여기서 핵심은요, 믿는 자 앞에 있는 이 단어입니다. 믿는 자 앞에 뭐가 있습니까? 단어가요. 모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복음은요, 사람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야, 너 같은 게 어떻게 복음, 너 같은 게 어떻게 구원을 받아? 너 같은 게 나한테 어떻게 구원을 요구해? 라고 얘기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네가 과거에 한 짓을 봐라. 어? 너 같은 게 나한테 구원을 달라고 참 뻔뻔하다 뻔뻔해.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요구할 수 있어? 아닙니다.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분 앞에 오는 모든 자들을요, 절대로 수치 가운데로 돌려보내지 않습니다. 진심으로 구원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은요, 차별하지 않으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복음은요, 사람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반 구원은요, 여러분 구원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사망 권세를 단번에 깨뜨리신 하나님의 능력이 이 구원을 반드시 이루실 거라는 것이죠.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우리 가운데 그것을 행하신다는 겁니다. 삼 장 이십오 절 보십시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제가 앞으로 설명했던, 아, 이전에 설명했던 모든 얘기를 들으면요, 이 말씀 하나하나가 아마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말씀이 바로 레위기 십육 장을 여러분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육 장 볼까요? 지금 이 그림을 보십시오. 대속죄일에 깨끗하게 합니다. 레위기 십육 장이 무슨 내용입니까? 대속죄일을 말합니다. 그 십육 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레위기를 딱 한마디로 말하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얘기합니다. 십육 장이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성소에 이제 대속죄일에 들어갑니다. 저 대제사장이 안에 있는 속옷만 입고 하얀색 속옷만 입고 그 피를 가지고, 그 어린 양의 피를 가지고 이제 들어가는 거죠. 사단은요, 끊임없이 우리한테 고소를 합니다. 하나님, 이 사람이 계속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공의의 하나님이 이 사람을 죽여야 되는데 왜 안 죽이세요? 칼로 막 죄를 난도질 하듯이 당신의 맹렬한 분노로 이 죄지은 이 인간 빨리 하나님 심판하셔야죠. 그래야 당신이 공의의 하나님 맞잖아요. 라고 계속 계속 우리한테 사단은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참소하고 고소하고 계속 계속 얘기하고 있대도요. 그걸 예수님도 듣고 나도 듣고 다 듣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어떻게 행동하시느냐, 그걸 보셔야 된다는 거죠. 잘 보세요.
그래서 욥기에 보시면요, 초반에 나오죠. 하나님과 욥기 초반에 뭐라 합니까? 하나님과 사단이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사단이 이러죠. 욥이 왜, 왜 하나님 말씀 잘 듣겠습니까? 하나님이 재물과 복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한 사람의 죄나 인생을요, 그 함께 논의했다라고 하는 것들이 그 욥의 초반절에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걸 통해서 아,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구나 하는 것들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좀 이따 간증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그 간증에도 아마 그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아, 이게 성경에 벗어나지 않습니다. 한 사람의 죄나 인생을 가지고 하나님과 이 사단이 논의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사건 하면요, 죄가 있는 사람의 경우에는요, 하나님은 그 사람을 반드시 죽여야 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니까요. 죄 지은 인생은요, 반드시 죽여야 됩니다. 최근에 어떤 그 어떤 선교사님 간증을 제가 하나 봤는데요. 그분은 저기 멕시코로 가가지고 아주 진짜 오지로 오지로 들어가서 봤는데 오시다가 교통사고를, 큰 교통, 비가 엄청나게 억수같이 내리는 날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요, 정면 충돌해가지고 이 사람이 그지 뭐 피를 뭐 육십 퍼센트 쏟아가지고 이제 죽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때 이제 이분이 그 이제, 이제 완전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되는 그 얘기입니다. 앞부분 부분 빼고요. 이제 얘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한번 틀어주십시오.
그리고 그곳은 바로 심판의 자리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어떤 그 십자가에 달리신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저의 인생의 심판자로서 그곳에 오셨었습니다. 그 예수님은 살아계셨고요. 이 심판자이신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 이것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그 심판의 자리에서 우리를 건지실 수도 있고 우리를 사망과 음부로 보내버리실 수도 있는 유일한 결정권을 가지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이 심판의 자리에 섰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이것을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께서도 머지않은 시간 내에 반드시 직면하시게 될 현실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사탄이 그 자리에 왔어요. 이 사람이 올라왔어요. 자, 사탄이 있고 예수님이 있고 제가 가운데 있을 때 그때부터 심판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한번 여러분 상상 한번 해보세요. 그 장면을. 그때 그 예수님과 저와 사탄이 같이 보는, 같이 보고 있는 그 상황에 저의 인생이 쫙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려서부터 최근까지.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다른 누군가 앞에서 쫙 펼쳐진다는 느낌이 어떨 것 같으세요? 자랑스러울 것 같으세요? 정말 내 인생, 어우, 나는 진짜 너무너무 잘 살았다라는 느낌이 들 것 같으세요?
여러분, 제가 정말 누구한테도 들키고 싶지 않았던 것들, 정말 누구에게도 보이고 싶지 않았던 것들 다 드러나요. 얼마나 창피한지 몰라요. 얼마나 수치스러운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일이 일어나더라고요. 그것이 쫙 펼쳐지는데 그것을 저 혼자만 봤으면 좋겠는데 그 예수님도 보시고요, 사탄도 같이 봅니다. 사탄이 그거 보면서 뭐라 그럴까요? 예수님한테, 예수님, 제 살아온 것 좀 보십시오. 제 살아온 것 좀 보십시오. 저거 보십시오. 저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저렇게 사는 것 좀 보십시오. 저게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입니까? 저의 인생을 가지고 정죄하기 시작하고요, 그 예수님께 참소하기 시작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탄이 거기 왜 있었을까요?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저를 붙드시지 않으시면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심판이 끝나면서 사탄이 저를 거기서 데리고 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의 그런 지속되는 그런 수많은 참소 가운데서도 예수님께서는요, 예수님께 똑같이 보셨어요. 그 창피한 장면들을. 그래서 예수님께서 한마디도 저한테 정죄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면서 사탄이 그렇게 참소를 해도 저를 데려갈 수 없고 예수님께서는 놔주지 않으시니까 정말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고 갔어요. 제가 진짜 도대체 뭔데, 제가 뭔데 그렇게 붙들고 놔주지를 않습니까? 정말 이렇게 따지듯이 얘기하고서 돌아갔습니다. 자, 그곳에서 사탄이 떠나간 그 자리에서 이제 저의 삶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졌습니다.
내가 말하고자 하는 부분은 저 부분입니다. 사단은 우리를요 끊임없이 참소하고 정죄하고 판단합니다. 지금 로마서에서 말하고자 하는 팔 장 일 절에서 말하는 그 내용이잖아요. 여러분들 이 구약에 보면 도피성이 나오잖아요. 사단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정죄하고 판단할 때 우리는 어디로 뛰어가야 된다? 도피성으로 뛰어가야 돼요. 도피성이 뭘 상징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로 뛰어가야 됩니다. 거기가 나를 보호해주는 그분인 것이죠. 자, 보십시오. 지금 제가 했던 이야기들을 그대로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영상처럼요, 방금 봤던 영상처럼 십자가 사건 이후에 사탄이 하나님께 송사를 하고요, 막 정죄하고 막 이런 일들을 합니다. 여러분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러분들의 삶이 다 까발려지면요, 부끄러워서 얼굴을 못 듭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그걸 보고 있고 사단도 다 보고 있고. 아, 진짜 상, 상상만 해도 머리끝이 쭈삣쭈삣 섭니다. 진짜. 하나님, 이 사람이 죄 지었으니까 이제 죽이시라고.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께서 무슨 죄를 지었는데 라고 딱 물어보잖아요. 그럼 예, 그럼 무슨 죄 지었는데? 율법 일 조 오 항을 어겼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일 조 오 항을 어겼습니다. 그래? 그럼 내가 죽여야지. 진짜 여러분들 공의의 하나님은 죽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그래, 내가 그러면 죽여야지. 자, 그러면 율법책 한번 가져와 봐. 율법책을 쫙 펴요. 이렇게 율법책을 펴가지고 율법을 이제, 율법이 뭘 상징하는 줄 압니까? 죄를 드러나게 하는 게 율법이에요. 율법이 좋은 의미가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들을 알려주는 게 율법이에요. 자, 율법책 한번 쫙 펴봐. 자, 율법책을 반이 봐야 이제 죄가 드러나니까 율법책을 쫙 펴니까 뭐가 나온다?
죄가 안 보이고요. 뭐가 나온다? 아들의 피만 보이는 거예요. 죄를 봐야 되는데, 율법을 보려고 하는데, 율법을 통해서 이 사람의 죄를 보려고 하는데 뭐만 보인다? 위에 찰랑찰랑찰랑 아들의 피만 보이는 거야. 아들의 피만. 하나님이 사단에게 말하죠. 그거 내 아들이 이미 값을 지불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 율법 십 조 오항요. 그래? 어, 그것도 지불했는데 내 아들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 때문에 더 이상 우리의 죄를 볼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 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우리가 죄 지었던 모든 것을 뭐가 덮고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다 덮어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위에서 하나님 내려다보고 사단도 내려보는데 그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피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 어려워서 안 보이는 건가요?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진짜 어려워서가 아니고요. 여러분 여기 오면서도 죄 지었잖아요. 그리고 지금도 미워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아직도 용서하지 못하는 죄 짓고 있잖아요. 그런 사람에도 불구하고, 예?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원수 관계에서 화목 관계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로마서가요. 이 말은 율법에 어긋난 행위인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요 더 이상 갈라놓을 수 없다라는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불가능해졌다라는 이 그런 메커니즘이 이제 생길 수 없다라는 거죠. 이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원수가 돼서 하나님이 의로 내가 너 심판할 거야, 너 죽일 거야, 너 죄 지었어, 이리 와, 내가 너 죽일 거야 라는 이런 메커니즘이 이제 끊어졌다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게 로마서에서 계속 강조하고 있다는 거죠. 이거 들으면 얼마나 감격적인 얘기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계속 뭘로 나간다고요? 행위로 나가려고. 하나님 잘 살아볼게요. 제가 한번 내 노력으로. 그게 큰일 날 소리 하는 겁니다. 진짜. 내 행위로 나간다고요? 바로 관뚜껑이 열립니다. 법궤 뚜껑이 열리면서 율, 율법이 그 안에, 법궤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뭐가 들어있어요? 십계명의 두 돌판이 그 율법 하나님의 법궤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게 뚜껑이 열려가지고 율법이 나오는 순간 우린 다 죽는 거예요. 그게 덮여 있어야 되는 거예요. 뭘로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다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뚜껑이 열리는, 관뚜껑 열리고 나오는 순간 다 죽는 겁니다. 그래서 웃사가 죽잖아요. 그 뚜껑 열리는 거 덮다가 죽고 다 죽습니다. 구약의 내내 그게 뚜, 뚜껑이 열리는 순간 다 죽어버립니다. 율법이 나오는 순간. 그런데 우리는 그거 하려고 하는 거예요. 열심히 내가 한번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내가 한번 열심히 한번 죽으려고 몸부림치는 거예요. 큰일 나는 겁니다. 오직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다음 장. 그래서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겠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겁니다. 지금 내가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겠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율법과 구원은요 같이 있을 레벨도 이제 아니라는 거예요. 완전히 레벨이 완전히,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율법은 이제 법궤 안에서 처박혀 들어가 버려야 되는 거죠. 나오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율법이 법궤에서 나오는 순간 우리는 아까 얘기한 다 죽습니다. 법궤의 율법을 상징하는 게 아까 십계명 두 돌판이 있잖아요. 다음 장 넘겨보세요. 보세요. 지금 구약의 사무엘 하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가져오는 장면이 나오죠. 법궤를 소가 메고 들고 오다가 소가 뛰는 바람에 법궤 뚜껑이 탁 열립니다. 법궤 뚜껑이 열려요. 그걸 웃사가 어! 놀라서 막 웃사 이렇게 <laughs> 웃사 하고 잡다가 바로 그냥 적, 바로 그 자리에서 즉사해 버립니다. 법궤 뚜껑이 열리는 순간 그 자리에서 바로 죽게 되죠. 다음 장 보세요. 블레셋 백성들이 법궤를 열어서 보는 순간 저 장면이 나오죠. 블레셋이 이게 법궤가 뺏겨버리잖아요. 사무엘상에 보면 빼앗겨가지고 블레셋 땅에서 막 가는데 막 법궤가 뭐야 하면서 뚜껑을 열어가지고 이 인디애나 존스라는 영화에도 보면 법궤 뚜껑을 안에 열어가지고 보는 순간 그 안에 사람 싹 다 죽어버려요. 몇 명이 죽었다고 되어 있습니까? 오만 칠십 명이, 오만 명 이상이 죽어버려요. 싹 다 쓸어버립니다. 법궤 뚜껑이 열리는 순간 다 죽습니다. 율법이 그 사람을 다 쳐버리는 거예요. 율법이 쳐버리는 거예요. 율법이 심판을 해버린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법궤의 뚜껑이 닫혀 있어야 우리가 삽니다. 여러분들. 율법이 열리는 순간 여러분 다 죽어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이 사라지고요. 율법의 법궤 뚜껑이 열리는 순간 우리는 곡소리가 나는 겁니다. 월하의 공동묘지 하면서 <laughs> 공동묘지의 관뚜껑이 열리는 거죠. 하나님이 닫아놓은 관뚜껑을 굳이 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행위로 뭔가 해보겠다. 하나님께 기쁘게 해드리겠다. 내 행위, 내 열심. 관뚜껑 열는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율법을 지키려고 착한 일하고 자신의 노력으로 자기 의로 선하게 살아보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지금도 안 되는데 애쓰고 노력하고 막 절망하고 또 안 되고 또 해보고 한국, 특히 한국 사람들, 특히 한국 사람들 포기해야 되는데도 자기 피 흘리는 겁니다. 예수 피 의지, 의지하지 않고 자기 피 흘리는 거예요. 내 노력으로. 여러분, 더 이상 율법이 나를 구원하거나 못하거나 그럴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는요, 평생 십자가 보혈만 붙들고 살아야 합니다. 아멘.
예수의 피 그거 하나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거 하나만 믿으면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것이 뭐라고요? 구원의 메커니즘입니다. 구원의 메커니즘이에요. 사도 바울이 참 답답한 거예요. 그거 그래서 그런데도 자꾸 사도 바울의 대적자들이 와가지고 율법으로 할례 받으라 계속 율법의 뚜껑을 자꾸 자꾸 열라고 하니까요. 얼마나 얼마나 답답한지 모른다라는 거죠. 이 사도 바울이 보기에는요. 이것을 다 가르쳐 줬는데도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이 로마서를 그렇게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말을 해줬는데도 또 가서 며칠 지나가지고 남편하고 대판 싸우고 오면 나 구원받은 게 아닌 것 같아요 하면서 내 행위로 뭐 내가 큰 죄 지었습니다. 이래가지고 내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 백성 맞나요? 오만 우거지상하고 다시 찾아와가지고 또 상담하고 구원을 다 잃어버린 것처럼 오는 사람이에요. 얼마나 많아. 또 오고 또 아닙니다. 예수의 피가 당신을 <laughs> 아 그렇네요 하면서 다시 예수의 피로 다시 힘 얻어갔다 나갔다가 또 뭔가 잘못해가지고 자기가 뭐 아 나 어떻게 나 구원 잃은 것 같아요. 이건 뭐 몇 번을 반복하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게 로마서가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더 이상 더 이상 그런 <laughs> 그런 거에 속지 말라. 그리고 그런 노력하지 말라. 아이고 나 천국 못 가면 어떡해요. 막. <laughs> 아이고. 그러면 다시 앞에 내용, 그 지금 로마서의 앞에 내용 일 장부터 팔 장 또 한 번 반복해 줘야 되는 거예요. 또 나가고 또 그렇게 하고 또. 그래서 로마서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무리 얘기해 줘도 또 못 알아듣는 거예요. 이게 여러 번 여러 번 지금 이거 끝나고 나서 또 몇, 몇 달 지나면 또 딱 싹 까먹고 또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또 마음 가운데 나 이거 구원 못 받은 거 아니야? 나 이거 뭐 내 죄 짓고 나면 또 난리 난리도 날 거예요. 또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말씀이 핵심이라 돼요. 말씀이 여러분들 말씀이 핵심입니다. 그래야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에 있어서 뿌리채로 다 흔들립니다. 여러분들 한번 큰 죄 한번 짓고 나서 여러분들 깊은 심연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내가 구원을 다 잃어버린 것처럼 그렇게 들어간다 돼요. 그러면서 아, 그래 또 또 얘기 또 로마서 얘기 읽어주면요. 아, 예수의 피가 나를 구원해 주셨네요 하면서 또 아, 힘을 얻고 또 가고 감사하네요. 막 반, 이게 반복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로마서 책이 나온 겁니다. 얼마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수천 년 동안 중세 시대 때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이런, 이런 문제로 고민하고 또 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 로마서 책이 귀하다는 거죠. 여러분, 내가 깨끗해서도 아니고요. 내가 잘나서도 아니고 그저 예수님께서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라는 거예요. 갑자기 나에게 오시더니 너 죄인이지?
네, 맞아요. 너 살고 싶니? <laughs> 네, 살고 싶어요. 그래요. 내가 살려줄게 하면서 그분의 피로 나를 다 발라버리는 거예요. 전부 다 발라버리는 거예요. 그럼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의 피로 다 발려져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볼 때 더 이상 내 죄가 안 보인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내 죄가 안 보이고 뭐만 보인다? 그 아들 피만 보이는 거예요. 이게 구원이고 이게 십자가이며 이게 복음이라는 겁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